오늘 본문 말씀 마태복음 십구 장 십육 절이야. 어떤 사람이 주께 와서 가로되 선생님이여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예수께서 가라사대 어찌하여 선한 일을 내게 묻느냐? 선한 일은 오직 한 분 하나님이시니라. 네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을 지키라. 가로되 어느 계명이오니까? 예수께서 가라사대 살인하지 마라, 간음하지 마라, 도적질하지 마라, 거짓 증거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니라. 그 청년이 가로되 이 모든 계명을 내가 지켰사오니 아직도 무엇이 부족하니이까? 예수께서 가라사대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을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쫓으라 하시니 그 청년이 재물이 많으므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돌아가니라. 오늘날 이 세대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만 암송하면서 영생을 얻었다 하는데, 마태복음 십구 장에서는 무슨 선한 일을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이 세대를 향한 경종입니다. 너희가 말하는 대로 그 영생은 그렇게 쉽게 얻어지는 것도 아니고 너희 마음대로 내가 소유하겠다고 해서 소유되는 것도 아니고, 영생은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하나님의 섭리에 의해서 영생을 소유하고 계속 소유하고 영생을 삶으로 나타내는 사람들이 있다 그랬습니다. 심지어 제자들까지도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오 절에 제자들이 듣고 심히 놀라 가로되 그런즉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으리까? 이 세대가 영생을 얻었다, 나 구원 얻고 너 구원 얻고 우리가 자유를 얻었다 할지라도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했던 제자들의 기본적인, 우리는 예수님을 따르니까 구원을 얻었습니다, 얻었다 하는데 예수님이 조건을 얘기하니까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계명을 지켰던 부자 청년 아니다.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거든 나를 따르라. 오늘날 계명도 제대로 지키지 못하는 이 세대에게 그렇게 신앙생활에서는 안 된다 하는 주님의 외치심입니다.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느냐? 예수께서 저희를 보시며 가라사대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할 수 있느니라.
제자들이 세 번째 오발탄. 이에 베드로가 대답하여 가로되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쫓아 싸우니 그런즉 우리가 무엇을 얻으리까? 구원을 어떻게 해야 얻는다 하는 문제를 부자 청년이 도망가고 난 다음에 어떻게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하나님은 다 할 수 있다. 그랬더니 또 세 번째, 우리가 뭐를 얻습니까? 뭘 얻어요? 구원이죠. 영생을 소유하는 거죠. 이 왔던 사람이 성경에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 나오는데 누가복음 십팔 장 십팔 절에는 어떤 사람이라고 하질 않습니다. 예, 어떤 관원이 물어 가로되 이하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 영생을 얻으리까? 똑같은 내용인데 어떤 사람이라고 안 하고 관원이라고 써요. 관원. 이 관원은 누구냐 하면은 우리 말로 관원인데 관원은 헬라어로 아르콘입니다. 아르콘. 그래서 이 아르콘은 뭐냐면 통치자, 군주, 지배하는 자 해서 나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십사 장 일 절에 갔더니 안식일에 예수께서 바리새인의 한 두령의 집에 떡을 잡수시러 들어가시니 저희가 엿보고 있더라. 바리 한 두령, 두령이 바로 아르콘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영생을 얻으려고 방법을 찾으러 왔던 이 사람은 바로 바리새인입니다. 근데 왜 또 바리새인이라고 얘기합니까? 예, 할런지 몰라요. 바리새인이라고 하는 이유는 바리새인들이 사람의 계명을 가리킨 사람들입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팔 절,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 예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그 당시에 하나님의 계명을 사람의 계명으로 가르친 사람들이 있어요. 십이 절, 예. 자, 이에 제자들이 나와 가로되 바리새인들이 말씀을 듣고 걸림이 된 줄을 알지 못하시나이까. 그래서 바리새인들이 뭘 가르쳤느냐? 서기관 바리새인들이 사람의 계명을 가르쳤어요. 누가복음 십구 장 십육 절 이하에 나 다 지켰습니다 했던 이 계명이 바로 사람의 계명이었어요. 그래서 사람의 계명을 가지고 가르친 사람들이 바리새인이었는데 사람의 계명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했던 바리새인의 우두머리 종교계 지도자가 영생이라고 하는 방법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을 아무리 신앙생활하면서 찾아도 얻지 못했던 겁니다. 근데 다 지켰다고 그랬어요. 무슨 계명을? 사람의 계명을 다 지켰다고 하니까 예수님한테 그랬어요. 내가 뭐가 부족합니까? 다 지켰습니다. 아니다. 두 번째, 내 가지고 있는 소유를 재물을 다 팔아 가난한 자에게 주라. 그래야만 하늘에서 보화가 있으리라. 사람의 계명을 가지고 안 된다. 하늘에서 보화가 내게 있거든 그 보화를 가져야 부자라는 거예요. 그러면 예, 그때 나를 따르라.
이 사람의 계명으로 안 되는 얘기가 뭐냐면 마태복음 십오 장 십 절 무리를 불러 이르시되 듣고 깨달으라. 입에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여 입에서 나오는 그 사람의 계명이 사람을 더럽게 만드느니라. 이에 제자들이 나와 가로되 바리새인들이 말씀을 듣고 걸림이 된 줄 아시나이까? 예수께 대답하여 가로되 심은 것마다 내 천부께서 심지 않은 것은 뽑힐 것이다. 십칠 절 십팔 절 입으로 들어가는 모든 것은 배로 들어가 내어버리는 줄 알지 못하느냐. 입에서 나오는 것들은 마음에서 나오는 이것들이야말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계명을 가르치고 계명을 하라고 그랬는데 그 계명을 따라서 하는 것은 마음이 더러운 예, 사탄의 마음을 가지고 사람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기 때문에 소용없다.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음란과 도적질과 거짓증과 훼방이니 이런 것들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요 씻지 않은 손으로 음식을 먹는 것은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느니라. 그래서 계명을 지켰느냐 안 지켰느냐 했는데 갑자기 이 계명이 마음에서 나오는데 가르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그래서 이 바리새인들은 마태복음 삼 장 칠 절 이하에 보니까 종교계 지도자는 맞는데 이미 사탄의 일꾼이었어요. 세례 요한이 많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이 세례 베푸는 것을 보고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리켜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마귀 사탄의 자식들이 의의 일꾼으로 가장하고 나와서 계명을 지키는데 하나, 사, 하나님의 계명이 아니고 사람의 계명을 지켜라. 사람의 계명을 지켜라. 살인하지 마라, 간음하지 마라, 도적질하지 마라 해가면서 가르쳤는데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 바로 무슨 마음에서 나온 가르침이냐. 사탄의 마음에서 나온 가르침은 사람의 계명인데 그 계명을 지켜도 소용이 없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 절 혈과 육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없고 또한 썩은 것을 썩지 아니할 것을 유업으로 받을 수 없느니라. 그래서 오늘날 이 계명이 어디에 나오느냐? 마태복음 산상수훈에 가면 오 장 삼 절 이하에 복 있는 사람은 하고 나오고 팔복, 구복이 나오고 난 다음에 자 십팔 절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엔 율법의 일 점 일획이라도 반드시 없어지고 다 이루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그같이 가르치면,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천국에서 지극히 예, 크다 일컬은 사람은 누구냐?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예요. 그래서 계명을 행하면서 가르쳐야 되는데 누가 가르치느냐? 마음이 청결한 하나님을 볼 수 있는, 주님을 볼 수 있는 마음이 청결한 하나님의 아들들이라야 예, 가르치는데 계명을 행하고 가르쳐야 돼요. 가르치기만 하고 행하지 않는 것도 안 돼요.
우리는 살인하지 말라 하면 사람을 난 죽이지 않았다, 사람을 죽이지 않았다 하고 얘기하고 있는데, 산상수훈에 가면 마태오 오 장 이십일 절 이하에 옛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그래서 오늘날 우리는 사람을 죽이지만 않으면 아, 난 살인 안 했다고 그래요. 구약에서 선지자들을 통해서 살인하지 말라를 전파했던 그분이 옛사람들에게 살인하지 말라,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된다, 심판은 사람을 죽인 자는 죽인다, 죽임을 받는다 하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 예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살인하지 말라 내용을 다섯 가지를 추가했어요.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두 번째, 형제에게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 라가라는 머리가 텅 빈 놈이다. 우리가 골빈당이라고 얘기하는 사람들. 머리가 텅 비어서 아무것도 모른다가 라가라 하는 자는 홍해에 잡히게 되고, 형제를 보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그래서 형제에게 화를 내는 자, 형제에게 머리가 텅 빈 놈이다. 세 번째, 미련한 놈이라고 얘기하는 사람은 다 사람을 살인한 사람이다. 그러므로 네 번째, 예물을 제단에 드리다가 거기서 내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거든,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와서 예물을 드리라. 예물을 제단에 드린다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예요. 사람을 내 앞에 왔다고 모두 다 합당한 사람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보낸 사람을 예수님은 택했지 내가 내 마음대로 누굴 골라서 하지 않았다. 다섯 번째, 살인하지 말라가 너를 송사하는 자와 함께 길에 있을 때에 급히 너를 송사하는 자에게 사화해라. 그 송사하는 자가 너를 재판관에게 넘겨주어 재판관이 관리에게 넘겨주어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 내게 네가 홀이라도 남김이 없이 다 갚기 전에는 결단코 그 감옥에서 나오지 못하리라. 이 세대에 살인한 자가 성경에 말한 다섯 가지를 지키지 못하면 바로 어디에 하나님이 말한 감옥에 들어가는데 그 감옥에 들어가서 빚을 갚을 때까지는 못 나온다. 그래서 나는 사람을 죽이지 않았다만이 아니라 마음에서 나왔던 행하고 가르치는 다섯 가지 일을 행할 때 살인하지 말라요. 그 다음에 이십칠 절 간음하지 말라. 나는 간음하지 않았다 하는 혈과 육의 간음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은 간음하지 말라는 계명을 산상수훈 제자가 되겠다는 얘기했는데 나는 너에게 이르노니 다 같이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했느니라. 그래서 우리는 거기 여자예요. 그런데 삼십이 절에 가니까 여기 여자가 누구로 나오느냐? 나는 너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연고 없이 아내를 버리면 이는 저로 간음하게 하며 누구든지 버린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합니다. 내 마음에 안 들어서 이혼을 했는데 그 여자가 다른 사람한테 시집을 가도 그게 간음이 되느냐 말이에요. 근데 성경은 그랬어요. 버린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합니다.
그럼 이 세대 결혼을 남자도 여자도 이혼하고 몇 번씩 다 하는데 그게 전부 다 간음이냐 말이에요. 그거 아니거든요. 성경이 말하는 간음은 그래서 삼십이 절 음행한 연고 없이 연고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음행한 사람을 얘기하고 있어요. 근데 아내를 버리면, 자, 여기 아내가 헬라어로 뭐라고 되어 있는지 영어 성경이 뭐라고 했는지 봅시다. 아내를 버리면 그 아내를 영어 성경 와이프로 했죠? 근데 헬라어는 뭐라고 되어 있어요? 다 같이 귀네, 귀네, 귀네. 그런데 여기 아내는 분명히 뭐라고요? 영어는 와이프고 헬라어는 귀네예요. 그러면 이십팔 절에 가서 나오는 여자도 뭐라고 되어 있어요? 이건 우먼으로 되어 있죠? 우먼이에요. 그런데 헬라어는 똑같이 귀네입니다. 한 귀네라고 하는 단어 어디는 여자고 어디는 아내예요. 이것이 원어 성경의 가르침이고 말씀의 보존을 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그러면 여자를, 예, 여자를 삼십이 절은 와이프 아내로 풀었으니까 다시 한번 그럼 읽어봅시다. 이십팔 절 나는 너에게 이르노니 여자를 보고해요, 아내를 보고해요? 한국말로 번역하면 여자가 아내도 되죠? 영어 성경도 마찬가지예요. 와이프, 우먼이 같은 단어라고. 그래서 나 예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자를 보고요, 아내를 보고요. 번역으로 보면 아내를 보고 음욕을 품자마자 마음이 간음했다는 말이 안 맞아요. 삼십이 절 음행한 연고 없이 여자를 버리면, 꼭 음행한 연고만 가지고 아내를 버리고 남자를 버리고 이혼을 합니까? 아니거든요. 그 성경이 말하는 남자 여자라는 귀네를 제대로 알아야 간음을 해라 하지 말라 하는 이것이, 아, 나는 행위적으로 안 했다, 마음으로 계속 품고 있는 건 어떡할 거예요? 그리고 이 세상 사람들이 이혼했다가 결혼한 사람은 그럼 교회에서 안 받아줍니까? 받아줘요. 동성연애자는 받아들이 안 받아들이냐 해도 이혼한 경력이 있는 사람 교회 다 받아줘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이 말하고 있는 그 남자, 여자, 헬라어로 귀네라고 하는 단어를 알았을 때에 이 바리새인, 종교계 지도자, 사탄의 일꾼들이 사람의 계명으로 가리키니까 살인하지 말라가 옛 계명까지 따지면 여섯 가지의 계명이 그 내용이 나오는데 무조건 난 사람을 안 죽였다는 행위만 가지고 얘기하는데 다섯 가지가 추가된 살인하지 말라가 있다는 걸 가르칠 수가 없어요. 간음하지 마라. 어떤 남자와 여자 간의 관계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거기 귀네라고 한 여자와 아내가 누군지를 제대로 모르면 문제가 발생해요. 그래서 마태복음 십구 장에서 자 삼 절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나와 그를 시험하여 가로되 사람이 아무 연고를 불문하고 아내를 놓아버리는 것이 옳으니까 간음하지 말라, 이혼하지 말라가 뭔지를 모르니까 물어봤어요.
자, 바리새인들은 일단 누구의 일꾼이라고? 마귀 사탄의 일꾼들이에요. 행위적으로 간음하지 마라, 도적질하지 마라, 살인하지 마라 그것만 가르치고 있는데 예수님한테 가서 또 물어보는 거예요. 어떤 이유든지 간에 아내를 내어버리는 게 옳으니까 예수께서 대답하가세 사람을 지으시니까 본래 남자와 여자로 만드시고 말씀하시기를 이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아내에게 합하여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한 것을 읽어보지 못했느냐. 그러한즉 이제 남자 여자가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준 걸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어찌하여 그러하면 모세는 이혼증서를 주어서 아내와 남편이 이혼하는 걸 이혼증서를 주라고 했습니까? 다시 앞에 올라가 봐요. 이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둘이 한 몸이니 한 몸이니 사람이 부모를 떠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이 되리라 한 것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이런 즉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준 걸 사람이 나누지 못하니라. 너희는 왜 성경이 말하는 이혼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가 뭔지 알고 있느냐? 하나님이 짝지어준 걸 나눌 수가 없다. 그래서 창세기 이 장 이십일 절 이하 이십사 절까지 가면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심에 잠들매 그가 갈빗대 하나를 취하고 살로 대신 채우시고 아담에게서 취하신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자, 여자는 뭘로 만들었어요? 아담의 갈빗대로 만들었죠? 그러면 여자를 만들기 전에 갈빗대는 어디 안에 있었어요? 첫사람 아담 속에 있었다고요. 첫사람 아담 속에 들어가려면 여자가 들어갑니까? 갈빗대로 돼야 들어갑니까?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여자와 연합하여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한 몸이 되려면 육신의 남자 여자가 아니라 여자가 뭘로 바뀌어야 돼요? 원래 나올 때 여자로 나왔어요? 갈빗대로 나왔어요? 갈빗대로 나왔다. 그래서 여자가 갈빗대가 돼서 한 몸이 되는데 헤어지지 못한다 하는 얘기는 육신의 몸을 가지고 얘기하는 이건 이혼도 할 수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이 짝지어준 걸 나눌 수 없다 하는 것은 우리가 누구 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할 때 우리도 아담의 첫사람 아담의 갈빗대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갈빗대라고 에베소 오 장 삼십 절 이하 삼십이 절에 나와요. 그래서 사람의 계명을 가지고 안 된다. 마태복음 십구 장 십팔 절 어느 계명이니까 살인하지 마라, 간음하지 마라, 도적질하지 마라, 거짓 증거하지 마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자, 예수 안 믿는 지구상의 모든 종족이 수천 종류의 모든 종족이 다 계명이 있어요.
다 계명이 있다고. 그래서 그들은 그 계명을 지키면 자기들이 말하는 죽은 다음에 좋은 데 간다고 다 얘기하고 있어요. 한국이든 미국이든 유럽이든 예, 세상 오대양 육대주에 예수 믿는 사람만 계명이 뭐냐? 아우, 나 계명 못 지켰는데 주일날 나와서 지난 육 일 동안 말씀대로 못 살았다에 보니까 계명을 못 지켰어요. 계명을 지키든 안 지키든이 아니라 행하고 지켜야 되는데 마음이 썩고 혈과 육의 사람들은 계명을 지킬 수가 없어요. 어떤 계명? 하나님의 계명을 행하고 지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다 들었던 이러한 계명을 예, 나는 다 지켰습니다. 사도 바울도 어떤 사람이었어요? 나도 계명을 지킨 사람이라고 나와요. 그래서 빌립보서 삼 장에 가면은 사도 바울은 나는 계명을 이미 다 지킨 사람이다. 그런데 그 계명을 나는 다 버렸다고 나와요. 그러나 나도 내 육체, 내 몸을 신뢰할 만하니 만일 누구든지 다른 이가 육체를 실만, 신뢰할 만한 것이 있는 줄로 생각하면 나는 더욱 그러하다. 나 사울이 팔 일 만에 말씀대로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족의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누구라고요? 사울이 바리새인이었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핍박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다. 나 계명 다 지킨 사람이라고 사도 바울도 얘기했어요. 근데 다메섹에서 주님을 만나기 전에 자기는 사후의 세계 부활도 믿고 나는 영생한다고 생각했던 사람이었는데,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사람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을 인함이라. 내가 예수를 위하여 모든 사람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알고 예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 발견되려 함이니. 바울 사도도 똑같이 내 계명을 다 지킨 사람이에요. 누가 날 보고 내 삶에서 했느냐 안 했느냐, 사 사람은 뭐를 모르고 했느냐 안 했느냐, 안 해가 보니까 못 지키더라 한 사람이 아니고 완벽한 흠이 없는 사람들이 볼 때 신앙인으로 종교계 지도자들로 부족함이 없는 사람이었어요. 그가 다메섹 사건이 없었더라면 아마 그대로 인간적인 율법 사람의 계명을 가지고 자기는 죽어서 부활하고 영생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했을 거예요. 그래서 계명을 다 지켜도 부족하다. 너 있는 걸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래야하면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을 것이니 그걸 가지고 나를 따라. 하늘의 보화가 뭐냐?
그래서 예, 하늘의 보화가 뭔지 그 보화를 가지고 나를 따르라. 이 세대가 예, 계명도 못 지키는 세대, 계명을 지키려면 어떻게 해야 지키느냐. 제자들도 고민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누가 구원받을 수 있습니까? 제자들이 예수를 따르면서 남들은 다 구원받았다, 종교계 지도자는 우리는 구원받았다고 얘기하는데 구원이 뭔지를 모르고 예수님을 따르고 있었어요. 산상수훈의 구원이라고 하는 걸 가르쳐 줬는데도 구원이 뭔지를 모르고 예수를 따르고 있었던 제자들입니다. 그래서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구원을 얻을 수 있느냐. 그래서 마태복음 십구 장에 선한 분은 하나님 한 분이 선한 분이다. 그 다음에 그걸 왜 나한테 묻느냐? 근데 예수님도 선한 분이에요. 그 다음에 우리도 예수를 영접함으로 우리도 에베소 이 장 십 절 우리는 예수님이 만드신 존재다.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누가? 하나님의 아들로 태어나 예수와 연합한 새로운 피조물이 되고 나면 이미 선한 존재가 됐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빌립보서 이 장 오 절 너희 마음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예수의 마음을 가지고 주님과 연합한 피조물이 되고 나면 성경이 말하는 선한 일을 할 수 있는 이미 영생을 얻었고 구원의 기초가 완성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성경이 아무리 얘기해도 행위를 가지고 혈과 육은 하나님 나라 유업으로 받을 수 없다고 얘기해도 무슨 일을 잘못하고 나면 위나 아래나 모두 다 육신이니까 육신이니까 실수하고 육신이니까 잘못하지 하는 그러한 얘기를 전부 다 하고 있다고요. 그래서 육신의 과정을 육신으로 하나님 나라 영생도 얻을 수 없고 선한 일을 할 수도 없기 때문에 선한 일의 기준을 혈과 육의 사람을 도와주는 선한 일이 있고 하나님의 자녀를 만들어 하나님 앞에 돌려놓는 것도 선한 일입니다. 그 선한 일이 자기가 죄사함 받고 주님과 연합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을 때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주님과 함께 죽은 자를 살려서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존재를 만들어 놨을 때 선한 일의 기초인데, 사람을 도와주고 하는 육신적인 것만 가지고 선한 일로 마무리하면서 말하고 이 세대를 향한 경종입니다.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그래서 오늘날 무슨 선한 일을 해야 영생을 얻느냐 하는 얘기는 하나님의 은혜로, 행위가 아닌 은혜로 하나님의 선물로 새로운 피조물이 된 사람들이라야 주님과 함께 선한 일을 할 수 있는 세대가 되는데 은혜로 되는 겁니다. 행위가 아니에요. 그래서 다음 주에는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니 나를 따르라. 은혜로 선한 존재가 돼야만 된다. 그 다음에 은혜로 선한 존재가 되면 하늘의 보화를 이미 가진 사람이다. 다음 주에 하늘의 보화에 대해서 같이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고 세상 가운데서 아버지 앞에 이르게 하실 때에 우리 주 예수를 통하여 연합하여 죄사함을 받는 하나님의 아들로 만드시니 은혜가 이 세대 이곳과 함께하는 모든 자들 위에 영원한 임마누엘로 늘 충만한 축복으로 채워주시옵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하옵나이다.